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전기 자동차는 정해진 미래다. 그래서 배터리 용량, 에너지 밀도 이거를 어떻게 늘릴 것이냐. 어떻게 하면 원가를 떨어뜨려서 전기 자동차의 가격을 낮출 수 있을까. 배터리 기술이 진화 방향은 그 고에너지 밀도, 니켈 함량이 굉장히 높은 high nickel 엔씨엠, 니켈 코발트 망간 안정성, 그 다음에 급속 충전, 이것도 우리가 아, 리드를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뭐 그런 결과로 우리가 씨이에스에서 이렇게 다양한 상을 받았습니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에. 그리고 전 세계 배터리 회사에서 최초로 이 년 연속 에디슨 상을 받았어요. 첫 번째 받은 게 구십 퍼센트 니켈 함량이 들어간 배터리의 상용화. 두 번째로는 코발트를 뺀 cobalt free 배터리. 판매량하고 순위 변화를 보시게 되면 육 위였다가 이제 그 우리가 글로벌하게 오 위인데 중국 시장을 빼고 보게 되면은 글로벌 삼 위에 지금 해당하고 있습니다. 포드, 현대자동차, 벤츠, 뭐 기타 등등 글로벌 오이엠들 수주를 지금 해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 포드하고 오십 대 오십으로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서 하는 보스크라고 있는데 그게 켄터키, 테네시에 있고요. 제품 포트폴리오는 뭐 아까도 이제 chemistry, form factor, 시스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우리도 어, high nickel은 당연히 양산하고 있고 mid nickel 지금 고객들이 원하는 거가 있어서 그거 다 준비해놨고 엘에프피도 우리 연구원에서 다 개발해가지고 이제 생산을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또 시장이 요구하기 때문에 각형과 실린더 이제 원통형도 우리가 다 개발을 해놨고요. 차세대 배터리 쪽은 어, 뭐 유망 기술을 갖고 있는 스타트업들하고도 협업을 하고 있고 카이스트를 비롯한 전문 역량 보유하고 있는 그 기관들과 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간과할 수 없는 게 에너지 storage예요. 삼십 년이 되면 오백십육 기가와트 아워의 어마어마한 양이 필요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드디어 어, 정부 주도로 이에스에스를 이제 시작을 한다. 반도체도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뭐냐 하면은요, 기술 기반의 제조업이에요. 기술 경쟁력을 극대화해서 어, 프리미엄 배터리 플레이어로 되는 거고.
저는 오늘 특강을 들으면서 어, 에스케이온만의 우수한 독자적인 기술력과 글로벌 네트워킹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특히 글로벌 네트워킹에서는 페라리 스포츠카에 좀 더 많은 포션을 수주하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성능과 국제적인 위상을 함께 인정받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배터리 산업이 기술 기반 제조업이라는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기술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런 기술 혁신에 있어서 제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에스케이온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앞서가고 있고 충분히 준비하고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은 약간 chasm에 빠져있는 정체기이지만 오늘의 이런 로드맵들을 본다면은 십 년 후에는 이를 극복하고 세계적인 일, 이 위를 다툰 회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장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강연을 통해서 우수한 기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이후로 이제 미국의 그 공장들도 계속해서 설립되어지고 하는 과정 속에서 점점 성장하고 앞으로도 좀 성장 가능성이 높은 회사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